안녕하세요. 한자로드 쉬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십 획에 있는 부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획에 있는 부수는 총 여덟 자입니다. 말 마자는 말을 그린 것입니다. 갑골문에서는 말의 큰 눈과 갈기가 함께 그려져 있었습니다. 말을 그린 것이기 때문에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말을 타다나 가다, 말의 행위와 관련된 뜻을 전달합니다. 말 마자가 쓰인 한자로는 말탈 기자와 떠들 소자가 있습니다. 뼈 골자는 뼈나 골격, 몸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갑골문에서의 뼈 골자는 뼈의 일부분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소전에서는 여기에 고기 육자가 더해지면서 뼈와 살이 함께 표현되었습니다. 뼈를 그린 것이기 때문에 신체 부위별 뼈의 명칭을 만드는 데 쓰였지만 우리말에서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그나마 몸체자에서는 신체와 관련된 뜻을 전달하고 있죠. 높을 고자는 높다나 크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높을 고자는 높이 지어진 누각을 그린 것입니다. 갑골문에 나온 높을 고자를 보면 큰 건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높은 건물을 그려 높다라는 뜻을 표현한 글자죠. 그래서 다른 글자와 결합하면 높다나 크다라는 뜻을 전달합니다. 다만 높을 고자가 쓰인 한자들은 쓰임이 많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나마 호골 호자나 볏짚 고자만이 자주 쓰이고 있죠. 터럭 표자는 머리털이 늘어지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소전을 보면 길 장자에 터럭 삼자가 결합되어 있었습니다. 길 장자는 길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죠. 여기에 터럭 삼자가 더해진 것은 머리털이 길게 늘어져 있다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긴 털을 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터럭 표자와 결합된 한자들은 쓰임이 많지 않습니다. 그나마 터럭 발자 정도만이 있죠. 싸울 투자는 싸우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갑골문에 나온 싸울 투자를 보면 머리를 헝클인 채 맞겨루기를 하는 사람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싸우다라는 뜻을 표현한 것이죠. 싸울 투자는 부수로는 지정되어 있지만 쓰임이 거의 없습니다. 같은 뜻을 가진 싸울 투자만이 있을 뿐이죠.
울창주 창자는 술 이름이나 울창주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울창주란 울금이라고 하는 식물로 만든 술을 말합니다. 중국에서는 고급 술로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울창주 금자는 그릇에 울금을 담아놓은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하지만 관련된 글자도 없고 글자 자체의 쓰임도 거의 없는 부수이기도 합니다. 왜 부수로 지정되는지 모르겠네요. 솥역자는 솥이나 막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솥역자는 솥의 일종을 그린 것입니다. 이 솥은 세 개의 다리가 있고 그 아래로는 불을 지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사용하던 취사용 솥을 그린 것이죠. 솥역자는 솥의 종류를 뜻하는 글자로 쓰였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글자들은 지금은 거의 쓰이지 않고 있죠. 그나마 사이뜰 격자에서는 솥의 다리가 벌어진 모습으로 응용되었습니다. 귀신 귀자는 귀신이나 혼백이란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귀신 귀자는 귀신을 그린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각고문을 보면 가면을 쓰고 무릎을 꿇은 사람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가면을 쓰고 제를 지내는 경우가 있죠. 귀신 귀자는 그러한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귀신과 관련됐기 때문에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신이나 귀신과 관련된 뜻을 전달합니다. 귀신 귀자가 쓰인 한자로는 넋혼자와 마귀 마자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십 획에 있는 부수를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십일 획과 십이 획에 있는 부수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